네, 더블 그래핀 패드, 더블 그래핀 이불, 더블 그래핀 베개 커버. 음. 이렇게 써있죠? 호무로, 호무로. 자, 퀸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발열, 발, 자체 축열 효과, 그래핀 솜, 빠른 온열 전달, 히팅 라이프 원단, 진드기 알레르기 방지, 안심친구, 세탁기 건조기 사용 가능합니다.
원래는 핑크로 이렇게 해져 있었는데 어, 옐로우로 어, 호무로 제품을 써보겠습니다. 변신. 먼저 매트를 깔아보겠습니다. 침대 매트.
마이크로 화이버 원단, 그리고 커튼 붐, 활, 화산솜이라고 합니다. 따뜻하다는 거죠. 분출하듯 부피가 커지는 활화산솜, 뛰어난 유지력, 구스 못지않은 필파워, 시간이 지나도 본래의 형상이 유지되는 한결같은 폭신함, 아늑한 잠을 선사한답니다. <laughs> 좋네요. 그리고 열, 온열 보존, 뛰어난 복원력, 최신 기술 가공, 초경량, 구스 라이프 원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핀 대체,
따뜻따뜻, 신소재, 촘촘한 밀도, 온열 전달, 바람 차단, 진드기 방지, 극대와 혈액순환, 몸을 뽀송하게 유지, 항균성 뛰어납니다.
보온력 이렇게 커버 이렇게 끈이 있어서 좋아요.
네, 이렇게 옐로우를 매트, 침대 매트를 깔아봤어요.
움직이지 않고. 우리 고양이도 좋아합니다.
더블 그래핀 패드 했고요. 베개 커버도 바꿔볼게요. 퍼가 있는 구성입니다.
맨질맨질
약간의 체크가 부드러운 소재예요.
이거를
잠가보겠습니다. 짠짜란. 옐로우 옐로우 하면서 보드랍고 가벼워. 엄청 가볍네요. 폭신폭신하고. 음, 폭신폭신. 폭신폭신. 참 잘할 것 같네요. 우리 고양이가 올라와 있어요. 너무 예쁜 거 있죠? 어머, 세상에. 잠이 올 것 같아요. 술술술술. <laughs> 우리 고양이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폭신폭신. 응? 진드기도 방지되고 너무 좋네요. 축열, 원적외선 방사, 열 전도성, 습한 속건, 항체, 아, 자체 항균, 초경량. 짜잔. 촘촘 히트 라이프 원단. 짜잔. 너무 가벼워요. 부드럽고 냄새도 잘 안 나요. 잠이 잘 올 것 같네요. 우리 얼음이도 왔어요. 더블 그래핀 친구에 우리 얼음이도 누웠어요. 좋아요? 어때요? 얼음이 좋아요? 아이, <laughs> 좋아요. 옳지, 옳지.
잠을 자고 있어요. 너무 포근해서 못 일어나겠습니다. 알러지 케어되고 먼지 방지되고 발열이 좋아가지고 원래 보일러를 트는데 보일러도 안 틀었어요. 너무 잠이 솔솔 자고 엄청 따뜻해요. 최고.
이렇게 털이 있는데 이불에 털이 박히지 않고 뜯어낼 수가 있어요. 찍찍이로 척척 홈으로 하면 박히지 않고 이렇게 털이 케어됐습니다.